2025년 4월 20일 부활절 목양칼럼 이요한입니다. 오늘 제목은 폭싹 속았수다입니다. 이스라엘에서 천년된 고대 씨앗이 발견되어 과학자들이 적절한 환경을 만들어 정성껏 관리한 끝에 이 씨앗을 발아시키는 데 성공하였고 현대에서는 볼 수 없는 특별한 나무로 성장했다 합니다. 이 씨앗은 길르앗의 유향으로 알려진 귀한 유향의 원천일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이 씨앗은 발아 후 12피트, 약 3.7m 높이에 이르렀고 그 잎과 수지를 분석해 항염증, 항균, 항바이러스 특성을 발견했다 합니다. 이런 고대의 씨앗들이 발아했다는 기사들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토론토에 살면서 특별히 날씨에 많이 예민해진 것 같습니다. 그만큼 봄을 기다리는 마음이 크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제 서서히 씨앗을 심기 위해 밭에 거름을 주기도 하고 밭을 갈아놓기도 합니다. 씨앗을 바라보면 참으로 신기합니다. 어느 것 하나 큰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 작은 몸짓에서 푸른 싹을 틔우고 자기 몸보다 상상할 수 없는 크기로 성장하여 잎사귀와 꽃을 피웁니다. 그래서 씨앗을 보면 상상할 수 없는 꿈이나 미래, 희망이나 가능성을 상징하는 것 같습니다. 때론 먼지만큼 작고 가벼운 씨앗이지만 그 속에 한 생명의 미래와 자기 삶의 모습을 그려볼 수 있습니다. 씨앗은 소리도 없이 움직이고 때가 되면 싹을 틔웁니다. 땅에 묻어서 보이지도 않고 끝인 것처럼 보이지만 땅속에서 다시 부활하고 다시 시작합니다. 끝도 아니고 닫힘도 아니라 다시 열림입니다. 참으로 신기한 씨앗의 신비입니다. 그런 작은 존재에서 무한한 잠재력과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기에 작은 씨앗을 함부로 간과할 수 없습니다. 사실 씨앗은 그만그만한 크기에서 같이 시작합니다. 그런데 자라면서 이런저런 바람과 폭풍우와 모진 날씨와 견주어 치열하게 싸우면서 자라납니다. 우리네 인생들도 같이 출발한 듯 해도 산다는 것은 흥망성쇠의 연속입니다.
파도가 있어야 바다가 썩지 않는다는 말처럼 항상 삶의 부침이 따르는 것이 인생입니다. 인생사 그 모든 것도 매사에 어렵고 힘들지 않은 일이 없었습니다. 꽃씨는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 땅속에 가만히 있는 것 같지만 각자의 자리에서 양분을 만들고 힘을 기르고 있었기에 꽃으로 피어나면서 그 풍파들을 이겨냅니다. 삶이란 어쩌면 내일을 위해 오늘을 참고 견뎌내는 일이 아닌가도 싶습니다. 그동안 여러분의 인생의 삶, 폭싹 속았수다 무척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찬양은요, 조수아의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감사해요. 깨닫지 못했었는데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라는 걸 태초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사랑은 항상 날 향하고 있었다는 것. 아름다운 열매를 바라보며 또 감사하는 귀한 계절이 될 수 있기를, 귀한 부활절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깨닫지 못했었는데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라는 걸 태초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사랑은 항상 날 향하고 있었다는 걸 고마워요. 그 사랑을 가르쳐준 당신께, 주께서 허락하신 당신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더욱 섬기며 이제 나도 세상에 전하리라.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